네, 안녕하세요, 세바입니다. 네, 오늘 좀 특별한 투어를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셰프님들과 그리고 미래의 셰프들과 함께 투어를 하게 됐어요. 미식 투어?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기대가 됩니다.
저는 지금 SQ 셰프라고 하는 기관을 운영을 하고 지금 막 들어와서 열심히 발전하고 있는 좀 더 개발하고 발전시키고 연구하는 목적으로.
네, 저는 지금 손님들과 함께 호텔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베네치아 어때요? 멋있죠? 멋있어요. 와우. 오, 여기 서까래도 있고. 이야, 진짜 좋다. 와우, 죽인다 여기. 아니 여기서 브리핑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저는? 여기 근데 숙소 진짜 좋네요. 여기서 브리핑을 할 건데 저는 르네상스에 대해서 얘기할 겁니다. 이탈리아 르네상스. 여기 좀 뭐 MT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뭐 제 소개는 다 했고요, 그렇죠? 네. 여기서 이제 이탈리아 왜 굳이 베니스 세바한테 의뢰를 하셨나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생각하는 부분이 굉장히 저랑 비슷한 부분을 느꼈어요. 왜냐면 그 전에 유튜버를 보면서도 영상 속에서 보여지는 모습과 표현해 주시는 방식 자체, 그리고 전달해 주시는 느낌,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과 그리고 제가 생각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공감 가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바로 영상을 보자마자 연락 꼭 드려봐야겠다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지금 저희는 치케티를 먹으러 갑니다. 베네치아 전통 간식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여기입니다. 여기 이 치케티가 정말 맛있거든요. 여기에서 와인도 좀 살 수 있고요. 셰프님, 여기 분위기 어때요?
아, 너무 좋아요. 스페인 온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분위기죠.
<laughs>
음식은 엄청 fresh해 보이고 바로 앞에서 와인이나 술 이렇게 먹을 수 있게끔 초이스할 수 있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엄청 기대됩니다, 지금.
네. 자, 여기서 치케티를 먹을 겁니다. 분위기 있죠, 여기? 그죠? 이런 미식 기행이라는 것 자체가 너무 생소한데 왜 굳이 이거를 기획했나요?
음식이라는 것 자체에는 그 각 나라 색깔과 역사 그리고 문화적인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녹아져 있기 때문에 그곳에 와서 그 사람들의 삶과 시간과 날씨와 이런 복합적인 것들을 느끼면서 받아들여야만 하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현지까지 와서 꼭 요리를 한 번쯤은 경험해 보면. 그러니까 원래 이걸 말린 대구를 이렇게 우유나 크리미하게 해서 이게 완전히 녹진하게 끓여내는 거예요. 감자하고.
예상했던 거랑 많이, 많이 달라요.
예상은 어떻게 했었는데요?
예상은 옛날에 군대에서 먹은 막 그런 참치 크래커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했는데 되게 향이랑 이런 게 엄청 좋네요. 텍스처도 너무 막 안 올리지도 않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맛이 어떻습니까?
맛이 좋아요.
<laughs> 어때요?
진짜 맛있어요. 딱 술안주.
와. 서로마가 멸망했어요. 그러면 동로마가 그대로 있게 되는데 얘들이 가만히 있을까요? 어떻게 할까요? 이게 먹으러 가야겠죠. 다시 이제 찾으러 가야겠죠. 다들 곤돌라 타고 가시고 저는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중에 저녁을 먹으러 갈 건데 저녁 좋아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약간 좀 걱정이 되긴 한데 그래도 좋은 식당이니까 좋은 음식으로 만족을 시켜야겠죠. 파이팅 할게요. 네, 저는 이제 투어를 거의 마치고 이제 식당으로 갑니다. 자, 오늘 식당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 집게랑 머리는 먹어요?
잘 안 먹어요. 네, 집게는 예. 어때요? 맛있어요?
예, 맛있습니다. 너무 잘왔습니다.
여기 베니스의 식당은 어떤 느낌이?
너무너무 신선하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 기본적인 음식이기는 한데 사실 베니스에 저가 처음에 도착했을 때 먹었었던 타파스 같은 요리가 하나 있었는데 그 타파스 같은 요리 자체에서도 굉장히 음식에 대해 차분하다라는 느낌 되게 많이 받았고요. 그리고 확실히 제가 느꼈던 거는 맛있는 음식은 짜지 않아요. 그리고 지금 이 식당에서 먹고 있는 음식들도 과하지 않고 부족하지 않고 짜지 않고 담백하며 재료 자체는 너무너무 신선했던 것 같아요.
미식여행 지금 어떠세요?
오늘 너무 되게 잘 케어해 주셔가지고 너무 재밌게 베니스에서 잘 즐기고 가는 것 같습니다.
예. 그냥 여행을 하는 거랑 어떤 음식의 컨셉을 가지고 여행하는 거랑 다른 점이 있다면?
예. 어쨌든 뭔가의 이제 주제가 있기 때문에 뭐 다른 거에 비해서 더 뭐 집중할 수 있고, 그리고 뭔가 여행 같은 게 그냥 오는 것보다 뭔가 한 가지를 조사하고 알아가는 재미가 있으면 더더욱 기억에 남는 여행이 되고 이러잖아요. 다들 이제 요리에 관심 있는 이제 팀원들이 왔기 때문에 어쨌든 조금 더 가까운 문화에 더 접근을 했다 볼 수 있어서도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부오나세바.